여신의 독침 아. 자 먼저 이거부터 마치 도로이라도한 같다. 요즘 마셔야겠네. Zekmet, the but there are scratches here above the statue's stomach. What does it represent? <laughs> Scraps of blood and flesh. There was a body here. The crocodiles must have devoured it. I to the water. The lid of a sarcophagus. There was a symbol here, but it is too damaged for me to make out. Troubling. If I had more information, I might understand this better. as he was eaten by a crocodile I'll keep my eye out for anything else so unusual. Mojo? 여기 말고도 다른 데 어딘가를 가서 막 찾아보는 건가? 아니. 아 씨, 검색하자 이것도. 안 되겠다. 답 없다. 스크린샷 올려 주셨는데 여기에서만 진행하는 게 아니라 역시 예 어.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쯤에도 하나 있고 저 위에도 하나 있대요. 그러니까 한 번에 하는 게 아니네요. 한번 하려면 저쪽을 그냥 계속 달리는 거고. 어. 그러니까 일단 저는 그럼 이거부터 할게요. 저 1일 캐스트 먼저 하고 그다음에 알렉산드리아 쪽으로 다시 넘어가서 거기서 아난 서브캐스트들 많으니까 그거 하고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말좀 괜찮은 걸 사고 싶은데, 아까 그것처럼 막 되게 약해 보이는 거 말고. 아, 그러니까 어, 어쨌든 파피루스 하나 클리어 했습니다. 어, 어? 얘네 맨날 누가 막 사라졌대? 맨날 탄소 결정만 팔아 가움치가 좀 짜다. 뭔데? 어디 있는데? 위치. 어딘데 여기라고? 와. 마법관이 뭐네? 헨켈이야. 한참 걸리겠는데요? <laughs> 아니, 뭐, 이번엔 저런데 사라졌어. 픽은 좋다. <laughs> 아 그건 정말 좋네요. 네. 저쪽에 뭐 있다? 가볼까? 어차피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, 그러니까 저쪽으로 갈 건데 거기 전에 여기 들렀다 가는 거뭐 시간 얼마 안 걸리겠죠. 어, 이거 서클이다, 맞나? 맞나 보다. 아, 서클은 해야지. 아들내미랑 약속은 지켜야죠. 맞나본데 서클. 오케이, 좋았다. 뱀인가? 뭘까요? 뱀같이 생겼는데. 응? 뭔가 길어졌네. 느낌이. 바로 찾은 거 같은데? 케무 대사 좀 드릴게요. I don't know. Like that. I'm very sorry, son. 사랑에 대해 얘기를 하 어, 끝난다 해서? 사랑이랑 관련된 <웃음> 건가? <웃음> 아. 실수심 받은 세트에게서 이 세터 호로스를 보호했다. 아 전갈이야? 그쵸. 짐 캐리가 나왔던 영화 트루먼 쇼에서도 유일하게 컨트롤할 수 없었던, 막을 수 없었던 게 사랑이었어요. 뭐 물론 여담으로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세르캣 전갈의 여신인가봐요. 이게 아들을 잃은 아버지의 슬픔이 어떤 느낌일까? <laughs> 보통 사람은 감히 상상도 못하겠는 뭐 그런 느낌이겠죠. 상상하는 게 오히려 실례인 저게 또뭐 있네요. 오늘따라 목이 좀 아픈데, 왜 이러지? 이기 전초기지인가? 도적단이나 전초기지네 알아냈으니까 나중에 할게요. 잠깐, 문자 왔다. 아, 하모니마트. 예. <laughs> 이게 낙타라서 느리게 느껴지는 걸까 아니면 내 마음이 맨날 급해서 그런 걸까 뭐야 바로 하긴 했어? 어, 세도죠. 또 죽은 거 아니야? t h Dead. Dead. 레다가 찾아달라는 자기 친구는 맨날 죽은 사람이다. 가만 보면 맨날 죽었어. 맨날, 맨날, 맨날 다 죽었어. 어떻게 된 게? 특히 그 새끼 그거 김전일 아니야? 그거? 파라이토니온. 이는 렙자가 몇이야? 37에서 40이요? 젠6 밖에 안되 는데 이거 먹고 가자 온김에 콧밥 인데 뭐 금방 잡고 가지 마. 야 안들리냐 니네? Hey, 온다 요 흐음 무언가다 what 아, are you 뭐 doing here 아뭐 하니 나아 얼타는 거봐 오랜만에 한다고 조준도 안 되고. 죽여? 뭐해? 클리어지지? 일반 검 에이 그 되게 싸구려 갖고 아 싸구려 갖고 있네 니네좀 비싼 것도 갖고 있어라 저 위로 올라가야 되네요 여기 있는 건다 잡았지 이제. 아니 에헤이 또 일반 뭐 어쨌든 예, 여기 거 했으니까 뭐 저런 데 거는 레벨 30몇일 테니까 바로 제끼고요 어? 아닌가? 아 이쪽이 파라 거기지 여긴 할만한 건가? 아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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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할 필요 없어 일단 레다 퀘스트 완료 어디로 가야돼? 위로 가야돼? 아니 아니요 저기요 아저 사진 지도에 뜨는 거 되게 짜증나네 이제 보니까 빨리 가고 싶어도 빨리 못 가게 하니까 아까 파피루스 지어놓고... 불화살 알고 있습니다. 그게 왜 산뜻한 출발이야? 여기는 족이다. 올라가세요. 이거 레다 퀘스트 하고 복장 좀 바꿀게요. 기분 전환도 할 겸. 이옷 너무 오래 입었어. 사실. 어세싱그리드는 원래 달리기가 없었나? 옛날에? 왜난 있었던 것 같지? 계속 그래서 좀 답답하게 느껴지거든요 전 요번 작품 이동할 때어 마구관 있다 한번 둘러보자 여긴 좀 괜찮은 말 팔까? 웰컴 웰컴 에이, 여기 똑같아 못생긴 말밖에 없어. 혹시 말도 전설 등급 같은 거 있으려나? 있으면 미리 사면 좀 뭔가 손해 같은, 어? 노란색이다! 개꿀? 전설 낙칼 독사의 영역을 침범한 자는 독리가 얼마나 정확하고 신속하게 상대를 물었든지 알게 될 것입니다. 오, 좋은데요? 오, 레벨도 올랐어요. 아우, 기분 좋아. 아니. 아, 창. 좀 써보려고 그랬더니 별로 쓰지도 못하고. 건설 등급은 갈때 뭔가 되게 손이 부들부들 떨릴 것 같아. 느낌이.. 쌍칼 뭐 어차피 한동안 쓸일 없으니까.. 민혈창 안 써도 되고, 이제 홀도.. 창도 가라.. 어.. 창은 삼나무 주네. 개꿀.. 어.. 올릴 수 있다. 크으, 좋았죠? 어차피 저거 은 딸려서 안 되지 않나? 그지. 생각보다 화은잘안 나오는 것 같아. 자, 그러면 어, 인벤토리 뭐 추가됐대. 아, 도레시 선체크. 능력? 내가 이거 올릴라 그러지 않았었나? 화려분노. 제껴줄게요. 포인트 3 개짜리니까. 다음 퀘스트. 이제 이건 왜 뭔데 안 밝혀놨었니? 아, 아 저거 아닌데? 남쪽이었나? 아닌데? 북쪽. 아 그래 여기 있는 퀘스트다. 그때 그 시절이랑 청색단 난동꾼들 이런 거 먼저 할게요. 가는 김에 저기 한번 밝혀놓고 할까? 장난는데 이마우이 있었지 마법관 어딨니 아 잠깐만 탈것탈 탈 것마다 속도가 다른가요 이 음, 음, 음. 히시포드롬 경주하면 파라오 탈 것을 얻을 수 있대요. 어 그래? 아 씨, 저런 것도 얻어야지. 근데 시포드롬이라는게 아직 안 나왔으니까 저는 그냥 마우관에서 말이나 훔쳐 타겠습니다, 한동안. 잠깐 경주? 그니까, 러 그때 메인퀘스트 끝낼 때, 아야가 헤어지면서, 어디 어디를 가는데, 그경만과 경주에서 돈 너무 많이 쓰지 말랬었는데? 다음 메인퀘스트 진행하면 나오는 건가, 혹시? 다음 다음 메인 퀘스트부터 먼저 할까? 음... 아야 덤벼봐 얘들아! 칼 버고 있는데? 아유, 세다, 진짜. 야, 어딨냐, 이네. 진짜 세다, 이 전설 칼. 미쳤는데요, 딜? 어딨어? 심지어 독두 걸어 이거. 이거 봐, 독거어 아, 그러니까 독이구나 아, 죄송합니다. 되게 멍청한 소리 하고 있었네요. 그러니까 동의지. 당연한 거네. 와, 진짜 세다, 이 칼. 근데, 물론, 이 칼도. 물론, 이 칼도. 저거 뭐냐. 강화할 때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가겠죠? 이 근처인데. 이걸로 가면 되나? 아, 보물이야? 빨리 찾지 뭐. 뭐야, 왜 이래? 저거 하나네요. 바로 찾자. 올라가. 빛나는 건가 지금? 아니지? 어, 빛에 반사돼서 원래 노란색이 흰색으로도 보여 그러는 거지 그냥. 뭐야 치한대가왜 가까이 있는데? 어디에? 조조로입 다물고 조용히 있어야겠다. 보물한 숟당 먹고 나가고 싶은데 차라리. 뭐 달려가. 어? 이런? 응 음, 죽어. 아니. 고물레나. 방패네요. 그것도, 파란색. 영향가도 없는 거. 이제 죽여. <laughs> 시간대 뭐 갔겠지? 이 정도 시간이면. 청동. 이것도 보고. 여긴 아무 일도 없어. 내가 장담하는데 남쪽에 있는 저장고가 여기보다 할 일이 더 많을걸? 웃기고 있네! 야, 거기 있는 애들은 기대할 거 없다고! 개 짜장을 아주 그냥. 내가 여기 있는지 왜모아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다는 것부터 하, 할 짓거리 없다고 막 짜증을 내고. 하여간 응? 군대도 그렇지만 다 그래. 다 남이 하는 일이 더쉬워 보이고 더 재밌어 보일 거야. 아무튼저 보물은 왜안 먹었니, 나? 아 됐어. 저 나중에 이 퀘스트 시인들의 분노 어차피 지금 못해서 나중에 해야 되니까 그때 먹을게요. 절로 갑시다. 그때 그 시절 하러. 내 말은? 저기 있네. 그대로 잘 있네. 이런 거레델이었으면 주차 시켜놨어야 되는데 암튼 갑시다 아 빨리 그 경주에서 말 얻고싶다 빠르다는데 아 보물 350미터네요 아씨 먹고 가자 야다 비켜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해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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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을 막어 저것들은 아 비켜요 차 지나가는거 안보이나? 어 얘네 되게 겁없어 말이 바로 앞으로 지나가는데 그냥 그냥 횡단보도 건너네? 어, 어 잠깐만 나 이거 옛날에 먹은거 같은데? 이거 전에 아닌데 나 이거 전에 먹었는데 아니 이게 분명히 제가 기억이 있어요. 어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먹었던 거 있어 보물. 뭐지? 아요 안쪽이 아니라 반대쪽이었어. 아저벽 넘어였어. 이런 하아 그래 이래서 이래서 못 먹었었지. 맞어 해골이라 못 먹었었어. 아씨, 근데 여기까지 왔으니까 먹고 간다. 남자는 깡이지. 제 말고 또 있어? 어, 아, 많은데? 왠지 많을 것 같은데? 아, 무기고라서 많은가 봐. 전설 등급 주지 않을까? 아, 뭘 보고 그래! 있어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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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거 먹으라고! 병신아 아니, 창이네! 이 지랄하고! 아니! 올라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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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! 임마, 좀! 야, 뒤진다! 뒤진다! 아이고, 화 온다! 화 온다! 화 온다! 뭐 하냐? 뭐 하냐, 너 여기서? 야! <laughs> 아니, 못 올라갔는데 왜 내려오든가, 평소처럼. 이런, 이씨. 괜찮아, 괜찮아. 먹었으니까 됐죠, 뭐. <laughs> 그걸 먹을 때리시네, 바이카이 씨. 평소에는 못 올라가면 그냥 내려오시더니. 내가 잘못한 건가? 내가 잘못한 거일 거야, 아마. 아, 근데 오랜만에 해도 진짜 재밌다. 이 <laughs> 전설 칼 먹어서 더 기쁜 건가, 혹시? 나더 아, 재밌는 건가? 어디 있냐? 저기지? 그때 그시절 어디, 말 타고 지나가는 사람 없나? 말좀 뺏고 싶은데. 저기 있다. 아, 전 낙타잖아. 낙타는 내거 부르면 돼, 내 속눈썹. 어, 저 말이다! 아이씨! 어? 야, 일로와. 경비병 있으면 그냥 경비병. 어, 야! 얘독 걸려서 죽어가! 어, 얘 아픈가 봐! 잠깐만! <laughs> 아, 활로 죽일걸! 어, 얘 아픈가 봐! 얘 방구 끼는데? 방구차 아니야, 이거? 야, 아프지 마. 괜찮을 거야. 아, 좀 뛰어봐. 낙타보다 느리잖아. 야, 그렇게 아퍼 물에 들어갔다 올래? 좀 쉬게 해줘야 되나? 아니 뭐 이런 데까지 현실성을 살렸어. 야, 씨 그냥 낙타 불러. 버려. 아 되게 쓸데없이 현실적이네. 아니 독칼이 왜 근데 말한테까지 맞냐고. 아 씨. 아, 내가 나빴나? 아무튼 사이드캐스터 두개 연달아서 해 볼게요. 이제. 독걸린 시체요? 시체 아니에요. 그 말은 살아있었어, 그래도.